계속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벌만 대략 한 백오십 근 정도 되잖아요. 채밀고 나가는 게 한 칠십 근이고 여기 있는 게 한 그 일 봉자, 이 봉자 합해서 한 팔십 근 정도 되고. 그런데 병이 와도 안 망가져요, 벌은. 다만 늘지도 않고 꿀도 못 따는 그런 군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예 빼버리는 거야. 격리시켜가지고 거기에서 연구용으로 쓰든가 아니면 이제 저처럼 이렇게 그 교육용으로 쓰면서, 예, 낭충바이러스는 이런 현상이다, 이런 증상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봉판 열어가지고 봉판 봤을 때 그 축 녹아내리는 거, 그 다음에 봉개한 봉개 봉판의 초기 증상, 초기 증상 증상이 어떤지, 그 다음에 이제 중증, 거의 뭐 이제 얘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런 걸 이제 교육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이게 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이제 개량종의 농진청에서 나오는 한라벌이라는 벌 가지고 작년에는 종모 구입을 안 했어요, 저희가. 이제 여기 있는 산벌이라든가 재래벌이라든가 기존에 있던 벌을 하고 이제 믹서되는 잡종, 다 잡종이에요. 원종은 없어요. 원종은 다 죽었거나 다 분봉 나갔거나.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 잡종이고, 잡종인데도 한 곳에 오면 잡종이 아니고 뭐 내촌벌도 있고 옥천벌도 있고 완도벌도 있고 욕지도벌도 있고 뭐 진도벌도 있고, 예, 벌이 많이 섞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네 통 만들어 놓은 거는 옥천벌이에요.
잡종이 좋은 건
작년 그 옥천벌 가지고 네 통을 이제 분봉해서 만들어 놨어요. 올 초에 분봉해서. 그런 식으로 한 곳에 있으면은 한 그 재래벌 한 통 가지고 계속 번식을 하게 되면은, 예, 그걸 뭐라 그러죠?
약해지는 거죠.
아니, 근친교배.
근친. 예.
근친교배 때문에 면역성도 떨어지고, 예, 좀 약해져요, 벌이. 그래서 계속 새로운 벌을 유입시켜줘 가지고 잡종을 시키는 거예요, 계속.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낭충봉아부패병이라는 바이러스는 백신이 없어요. 그죠? 백신이 없어요. 그리고 치료약이 있다 그래요. 뭐 이문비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뭐 유황액도 사용하고 뭐 그 유튜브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사용을 하잖아요. 뭐 민간 요법에서 쓰는 거 무슨 뭐 그 저거 뭐야 매실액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그 영양제 섞어 가지고, 예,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러는데, 그게 제가 실제로 해보면 한 번, 두 번, 한 사 회 정도 투여를 해가지고 회복이 된다 그러면 하겠는데 한, 한 달 반 이상을 해야 돼요. 하려고 그러면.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한 달 반 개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자, 자체적으로 면역력이 생성이 돼서 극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조치 없이 지금 가는 거예요, 얘네들도.
딱 하나 조치하는 거 있어요. 소독. 주정 구십칠 퍼센트짜리 가지고 이제 봉장 내 제가 저기 농약통 하나 가지고 있잖아요. 저거 여러 가지 사용을 해요. 제초제 치는 게 아니고 분봉할 때 뭐 분봉 이렇게 초기 증상 때 이제 물에 뿌릴, 그 물 뿌리면은 높이 못 날잖아요. 그래서 잡을 때 사용하거나 봉장 소독할 때 저기다가 이제 주정 집어넣어 가지고, 예, 봉장 내 이제 소독하고, 그다음에 라이프 자켓이라는 소독약이 있어요. 그 라이프 자켓 그 소독약 가지고, 그러니까 주정을 백, 저 구십칠 퍼센트 가지고 바로 벌에 분사하게 되면 벌 다 죽어요. 다 튀어나가고. 그러니까 이제 뭐 칠 대 삼, 그러니까 주정 삼에 물 칠, 예, 그 정도 해가지고 이제 희석해가지고 벌통 내부에는 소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주로 라이프 자켓 가지고 하게 되는데, 라이프 자켓 같은 경우에는 꿀을 채밀하는 채밀군에는 전혀 사용을 하면 안 돼요. 절대. 그게 나중에 꿀 성분 분석하게 되면 나와요. 예. 그리고 항생제라든가 살충제 이런 것들도 다 나와요. 그래서 양봉 같은 경우에는 왜 안 나오냐면 그러면 다 투여를 해요. 벌 이제 채밀하고 나가기 전에. 근데 채밀하기 직전에 내일 채밀 나간다 그러면 오늘 뭐냐면 정리 채밀이라는 거래요. 탈분기에다가 그 채밀기에다가 벌 다 집어넣, 그 봉판 집어넣어 가지고 안에 사행했던 사행액부터 다 털어내는 거야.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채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류 농약 검사하게 되면 나와요. 기준치에는 초과되지 않을 뿐이지. 근데 초과되는 꿀은 양봉협회에서 안 사요. 그러니까 그 기술이 있어요 또. 그래서 정리 채밀하고, 예, 정리 채밀 해가지고 이제 채밀 나가가지고 하니까 천연꿀이라고 이제 양봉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해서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토봉 같은 경우에는 정리 채밀 자체가 안 돼요. 정리 채밀 자체 한다 그러면은 대박을 여기 위에는 꿀이고 꿀, 그다음에 봉판, 봉판, 충판, 새로 조사하는 이렇게 이제 형식으로 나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맨 위에는 꿀을 채워요. 그다음에 봉판이고 화분 봉판 들어가고, 그다음에 유충판 들어가고, 그다음에 새로 이제 조사하고 새로 집 짓고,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그래서 토종벌 정리채밀은 이걸 잘라내는 거야, 그냥 꿀을. 그리고 여기 뚜껑 닫아가지고 여기서 다시 키우는 거예요. 이게 정리채밀이에요. 그러면은 이때쯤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무밀기가 돼버려요. 저희는 꿀 못 딴다. 지금 이 시기가 가장 꿀이 많이 들어올 시기예요. 오월 중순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그리고 이제 저희처럼 이제 조건이 갖춰진 내면이나 피나무나 엄나무 군락지가 많거나 헛개나무 군락지가 많은 이런 산림 지역에서는 나중에 이제 저 산림 한봉 그 강의도 하실 건데, 산림을 이용해 가지고 산림 밀원수를 이용해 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가을까지 꾸준히 끊김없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해보니까 내면 같은 경우에는 봄꿀 끝나고 아카시아 끝나고 밤 끝나면 바로 이어서 피는 게 피나무가 펴요. 지금 아마 피나무 꼬투리가 다 졌어요. 피려고. 근데 이 꼬투리가 지금 바로 피는 게 아니라 이게 한 보름 정도 있어야 돼.
노란 꽃들이 달리고 거기에 꽃대가 이제 그 피나무는 뭐 한 열다섯 개 정도 이렇게 피잖아요. 그죠? 그게 지금 꽃대가 다 올라와 있어요. 피나무가. 그래가지고 산에 가면은 노란 꽃들이 하나 달고 있고 그 위에 이제 꽃망울이 다 져 있어요. 근데 이게 바로 피질 않고 한 이 주 정도 있어야 피더라. 그래서 유월 아마 십 일 넘어야 꽃이 필 거예요. 피나무가. 그죠? 네. 그리고 피나무가 참 저보다 더 이제 잘하시네요. 피나무가 한 번에 이렇게 오랫동안 피는 게 아니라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 게 한, 한 달 반 정도? 한 달 정도? 되게 길어요. 실질적으로 저는 무슨 피나무가 한 달 동안 펴 그랬더니 작년에 제가 그 체험장에서 거기가 피나무 군락지예요. 또 들어가면 사방이 다 피나무하고 엄나무 군락지야. 그래서 피나무 피는 거 보면 여기 몇 그루 폈다가 저기 몇 그루 폈다가, 예. 그리고 또 피나무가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는 지금 조그마한 게 아니라 거의 다 아름드리예요. 한번 피면은 그 핀 게 한 몇 킬로 있는데도 보여요. 그 약간 그 한갈색 정도 이렇게 보이면서. 그래서 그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없으니까 먼저 저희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봉군 형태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어떻게 뭐 여왕벌은 어떻고, 여왕벌 보신 분 있으시나요? 여왕벌.
한 번만 못 봤어요.
네.
나도 오늘 봐.
여왕벌하고 숫벌하고 구분하실 수 있는 분. 네. 여왕벌, 일벌, 숫벌 구분할 수 있는 분. <laughs> 그 다음에 유아벌하고 노봉하고 구, 저, 구분할 수 있는 분. 네. 그럼 전문가신 거예요, 벌써. 노봉하고 유봉하고 구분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벌이 저번에 강의 들었잖아요. 그죠? 생태했을 때 태어나서 며칠 동안은 청소하고 먹, 밥만 먹고, 며칠 동안은 인두선에서 로얄젤리를 분배해가지고 여왕이라든가 어린 그 유충에게, 예, 화분하고 유아, 저기 저 로얄젤리 먹이고, 또 며칠 지나게 되면 밀랍 분비선에서 밀랍해가지고 새로 집 짓기 하는 그 과정 거쳐서 십팔 일 이후부터는 이제 바깥 세상에 나가가지고 이제 외역일을 한다. 그러니까 한 십팔 일에서 이십 일 정도는 태어나서 집안일 하다가 웬만큼 이제 성장하게 되면 세상 물정 알게 되면 이제 나가는 거예요. 세상 구경하러. 그래서 이제 외역 활동, 그리고 밖에서 꿀 따오고 하밀, 그러니까 주밀원이나 보조밀원. 저 주밀원은 꿀이고 보조밀원은 하밀이라고 그래요. 화분. 두 개가 있어야 돼. 양육할 때 벌이 필요한 식량 중에 필수 요소가 세 개가 있잖아요. 그죠? 뭐뭐 뭐가 있어야 돼요?
물도 있어.
꿀, 꿀 있어야 되고, 화분 있어야 되고, 또 물.
물도
예. 요 세 가지는 반드시 있어야 돼. 그래야지 물에다가 경단 만들어서 꿀 녹여서 애들이 먹을 수 있는 막 그 정도의 수분 상태를 만들어서 유아벌들한테 먹이는 거예요. 유아벌이 아니고 유충한테.
그렇게 그 벌들이 이제 생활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걸 알아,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 여왕은 어떻고, 그 다음에 숫벌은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숫벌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제 이 시기에. 지금 이 시기에 벌통 안에 숫벌이 있다 그러면 걔네는 아무 쓸데가 없어. 교미 다 끝났어. 분봉 다 끝났어. 걔네 하는 거 꿀도 안 따와요. 청소도 안 해. 집도 안 줘. 오로지 하는 거 딱 한 가지 있어요.
먹기만 하는 거.
예.
먹고 싸기.
꿀만 파먹는 거예요. 꿀 파먹는데 지가 파먹으면은 그것도 괜찮아. 지 혼자 파먹지를 못해요. 파먹긴 파먹는데 일벌들이 다 먹여줘요. 대부분. 그래서 봉판 열어서 활동하는 거 보면 일벌들이 숫벌 모인 데 가가지고 계속 먹이를 줘요.
어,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 그러면 오후 한 1시쯤 내 소문을 다 일어나. 확. 그러면 숫벌들이 싹 나가요. 이제 세상 저기 저 어디 뭐 건덕지 나하고 이제 두리번 두리번 하고 이제 경찰 나가는 거예요. 그때가 한 네 시, 다섯 시 되면은 집으로 다 들어와요. 그때 소문을 일벌만 들어가는 높이만큼 딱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숫벌이 거기 정체되잖아. 정체돼가지고 한 시간 후에 걔들 상태를 한번 관찰해 보세요. 숫벌을 잡지 말고. 일벌들이 나와서 같이 봉구 틀고 거기다 계속 먹이를 줘요. 숫벌들한테 살리려고.
아, 숯불 살리고.
예, 그러니까 얘네는 방해꾼이야. 쓸데없는 거야. 근데 일벌들은 왜 먹이냐면 아까 누가 말씀드렸는데 벌은요 꿀을 모으는 게 목적이 아니야. 그건 두 번째 목적이고 첫 번째 목적은 번식이에요.
번식. 음.
번식이 일 순위야. 그러니까 벌통 안에 도망갔다 그랬잖아요. 꿀이 있으면 도망가요.
음,
봉판이 있으면 도망을 안 가. 그러니까 벌을 받았을 때 다른 벌통에서 봉판 하나만 갖다 놓아놓고 벌을 안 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도망 안 가요. 그리고 저게 지금 저 벌통이 제가 교육 벌통으로 쓰다가 작년에 쓰던 밀이에요. 저게 벌이 든 거예요 지금. 도가로 온 게 아니라,
그냥 놔뒀는데 저렇게 들은 거예요?
네, 벌이 들었어요. 아침에 들어보니까 벌이 있더라고 아래.
음, 되는 집은 그렇게도
<laughs>
근데
되는구나.
되는 집은 저렇게.
쟤네들이 왜 헤매냐면은 이 의자를 그 앞에다 다 싸놨었어요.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쫙.
응,
어.
그리고 이 테이블 갖다 막아놨었어요. 쟤네 집이 김이야.
근데도 들어와.
그게 자기 집인데 지금 쟤네들이 지금 우왕좌왕되는 이유가 다 분산시켜 놓아버리니까 지금 헤매는 거예요.
다 먹. 음.
아, 아, 그럼 막아놓는 데도 들어와요, 저렇게?
근데 안 막아놨잖아요. 숨...
아니, 아니, 아니. 앞에다가 이런 걸 다 싸놓고 이런 걸 해도.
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원래 앞이 훤해야지 된다 그러는데 다 막혀 있는데 들어와.
아, 그거는 좀 호불호가 바뀌어요.
음,
그런 분도 계시고 완전히 뭐 그늘지고 뭐 너무 없어도 들어갈 곳은 다 들어간다고. 그리고 실제로 갖다 놓으면은 제초 작업 안 한 벌이 더 강하게 커요.
그 제가 동영상 올렸잖아요.
어,
벌통 앞에 풀이를 갖다 확 싸놓으면.
목, 목청 목청 거기 다 수림 지역인데 목청 벌이 다 나무 사이로 나가 나갔다 들어오더라고.
네.
다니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앞에 나무를 잘라줄까 하다가
아, 벌이 다니는 길이 따로 있어요?
어.
그걸 잘라주면 여기 벌이 있다라고 한 광고할까봐 내가 안 잘라주고 가만 내비둔 거예요.
난 그게 아는데 뭐.
그리고 벌이, 벌을 이렇게 관찰해 보시면은 전 관찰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영, 그, 그걸 뭐라 그래요?
<laughs>
호기심?
예.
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새벽에도 나와가 자다가도 일어나가지고 벌통 가서 봐요. 빠지는 거 있나 없나. 지금 낭충 바이러스 저거 보면 티 안 나요. 여기 벌통 찾으라고 제가 안 알려드리면은 여기 그 네 통인가 지금 병이 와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못 찾으실 거예요. 왜? 우리는 기존에 그 유충 빠지는 거 보고만 낭충 바이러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근데 예?
끄집어내는 거 뭐.
예. 기어다니는 거 다 기어다녀요. 집 앞에서 경계하는 놈들도 있고, 비가 오거나 또 뭐 상태가 안 좋거나 뭐 개미가 있거나 말벌 피해가 있거나 그러면 집 앞에 왕창 나와가지고 한 오십 마리에서 백 마리가 경계하냐고 막 돌아다녀요. 특히 공격 침해를 받으면 뭐 두꺼비라든가 사마귀라든가 말벌이라든가 그 새 이런 그 공격을 받으면, 예, 얘네들이 경계하냐고 꼭 나가서 소문 앞에서 이제 좀 소란스럽죠. 그렇게 이제
그럼 그, 그 병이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옮겨가지는 않아요?
어떻게?
사람으로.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을 바이러스가 사람으로 인해서 옮겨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바이러스가
옮겨요.
옮기죠.
예.
그럼 여기에 놓고 이
아, 옮겨요?
옮기는데, 옮기는데 저는 칼 지금 이렇게 이 하나 칼 가지고 내검 도구예요, 이게.
벌통보다 저 만지면 어.
이거 가지고 그냥 싹 내검을 해요. 대신 시간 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건 주정 있잖아요. 스프레이 가지고 주정 뿌려가지고 벌통마다 이렇게 좀 심할 경우는 그렇게 하고, 심한 벌통 같은 경우는 제가 소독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상 받아가지고 이렇게 막 좋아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저기 오늘 와서 저거 갖다가 또 자기네 벌 갖다가 이렇게 옮기지거나 그러지 그 정도는 아닐까요?
네. 지금 저희가 알지 못하는 상황 안에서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전국적으로 낭충 바이러스 다 왔고요. 지금 아랫지방에서 종봉하시는 분들도 토종벌 다 죽었다고 난리치고 있고 한 통 얼마 살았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횡성에도 벌어 저기 저 병하고 저한테 지금 계속 홍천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병 왔다고 농가에 좀 알려달라고 그 자문 구하는 농가들한테 이제 소개를 시키니까 모르니까 병이 왔는데 어떻게 조치해달라 그러니까 방역을 해도 안 되고 백신도 없으니까 저한테 이제 어떻게 그 조치를 하는 데 대해서 이제 알려달라고 자문을 저, 그 전화가 와요. 그러면 내촌도 왔어요. 두촌, 서면, 남면 다 왔어요 지금.
내면도 왔어요.
내면도 왔고, 예, 횡성도 왔고, 원주도 왔고, 저희 제가 얘기하잖아.
예.
이 봉장이 네 군 정도 있다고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이게 숨길 일이 아니에요.
근데 올해만 온 게 아니라 제가 삼 년 동안 올해는 검사 안 했어요. 짜증나가지고. 한번 검사하는데 열 마리 갖다 찍어주면 열 마리 검사하는데 이만 오천 원이에요, 검사비가. 원주에 있는 동물위생시험소에서. 여기는 또 행정구역상 춘천에서 안 해줘요. 홍천까지는 원주로 가야 돼. 이게 강릉, 원주, 춘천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권역별로 다 나눠졌어. 인제하고 뭐 양구 이쪽은 또 저 강릉으로 가야 되고, 이쪽 횡성 뭐 홍천 이쪽은 또 원주로 가야 되고, 춘천하고 뭐 남면 서면 저쪽으로는 또 그 춘천 위생소에서 해줘. 이게 권역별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가도 안 해줘요. 춘천 가도. 예. 그 행정구역상에 있는, 예, 그 농가에 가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검사해 주는데, 해마다 계속 바이러스가 있어요. 양성 나와요. 음성 나온 적 한 번도 없어. 근데 벌 사올 때는 다 양성 판정받은 양성 그, 그, 어, 시험, 저기 저 검사서를 다 첨부해가지고 줘요. 근데 와가지고 한 달도 안 돼 검사해보면 다 양성 나와. 아랫지방에서 음성 나왔던 벌이 여기 들어오면은 양성이 나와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상당히 그 예민한 문제인데, 이게 거, 어, 동물위생시험소에서 검사 방법을 틀리다 그러는데 틀릴 수는 없다고 봐요. 기준도 똑같고, 그죠? 낭충 바이러스라는 그 바이러스 균에 대한 검사 시료인데, 시료를 약을 채취해, 그 시료로 돌려가지고 검사를 하는 건데, 아랫지방에서 검사하면 안 나오고 여기서만 나와. 이게 아마 정치적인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왜냐면 농지청에서 이 한라벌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종복업자들을 만들어가지고 그 섭외를 해가지고 열 개 종복업자들한테 생산하라고 생산 그 지원비를 줬잖아요. 일억 오천씩. 그래서 종복을 만들었잖아. 만약에 못 팔게 되면 병원 가지고 못 팔게 되면 어떻게 돼요? 농지청이고 뭐고 연구한 사람이고 뭐고 다 피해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 방송을 때려놓고. 그래서 아마 약간 그, 그런 기술적인 문제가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이게 상당히 예민한 문제인데 저는 그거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가져온 벌 갖다 검사해가지고 음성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 양성 나왔다고요. 그리고 제가 말하잖아요. 여기서 있는 벌도 병 없다고 병 없다고 하시는 분들 갖다가 시료 채취해가지고 갖다가 집어넣으면 다 병 나와요. 병 나와요.
음.
검사해보세요. 제가 장담할게. 뭐 벌, 벌 한 통 내기 해도 상관없어요. 아, 진짜로.
한번 해볼 만한 건데.
현적으로 안 나타, 안 나타날 뿐이지.
우리 합시다. <laughs> 한통 내기라는데.
해요.
아, 그 귀한 벌을 건단 말이야?
진짜로.
나는 쫄망이요. 일 놓으면.
<laughs> 제가 그만큼 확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영, 과학, 저기 저 전체적으로 뭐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벌을 그 해마다 키우면서 검사도 해보고, 그 다음에 재래벌 병, 병 안 온다, 병 안 온다 했는데 그것도, 예, 제가 사다가 다, 어, 몇 군씩 망가뜨려 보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종분가만 한 이천만 원 넘게 들어갔어요.
이 한라벌 말고 지원사업으로 받은 거 말고 그 전에 여기 뭐 오십만 원, 팔십만 원 할 때 뭐 다섯 통, 세 통씩 사가지고 망가뜨린 게 한 삼 년 동안 망가뜨렸다고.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그런 검사라든가 뭐 그런 걸 몰랐으니까 할 생각도 안 했고 그랬는데 이제 알게 되니까 검사해 보니까 뭐 어떤 벌이든 다 나오더라는 거야.
음.
실질적으로 여기 농가에 계신 분들 제가 농담, 안, 농담 아니고 실제로 벌 받으신 거 산벌 있잖아요. 열 마리만 있으면 돼요. 열 마리. 지퍼백에다가 열 마리 소문 앞에 이렇게 딱 대놓으면 들어가요. 열 마리. 그래서 딱 채워가지고 냉동을 시켜놨다가 뭐 일주일에 가져와도 상관없고요. 그냥 살아있는 거 갖다 줘도 상관없어요. 갖다가 주면은 음성, 음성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벌 한 통 드릴게요. 음. 한번 해보세요. 벌 한 통에 지금 분봉한 거 한 뭐 최하 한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 하잖아요. 그죠? 분봉 안 한 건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고. 객기 부리는 게 아니라 제가 그만큼 확실하니까 말씀드리는 거야.
아, 손해볼 거 없네. 아, 아. <laughs>
어떤 벌 갖다 해도 나와요.
자, 일거리가 또 하나 생겼네.
근데 아이러니하죠? 아랫지방에서는 병이 안 나와. 근데 여기서 나와. 그럼 결론은 여기는 바이러스가 계속 생존하고 있고 아랫지방에는 바이러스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쪽은 없네. 음.
통계학적으로 따지면 전국 그 낭충 바이러스 현황을 실시간대로 띄워요. 농지청에서.
오.
거기에 보면은 뭐 저쪽 그 아랫지방에서 <clears throat> 발병률이 여기 강원도는 이제 검사를 안 하는 곳도 있어요.
예, 안 합니다.
거의 안 해요. 해도 기술센터라든가 이런 그 공식적인 기관에 그 자료를 안 보내는 거, 그, 그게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랫지방은 그게 지금 활성화돼 있어가지고 검사하게 되면은 바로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것처럼 뭐 홍천, 횡성, 뭐 이쪽은 저 원주로 간다 했잖아요. 원주 위생소로. 그러면은 위생소에서 그 지역 농가에 대한 주소를 다 파악하잖아요. 이름하고, 그죠? 있어야 돼요. 농장 그 번호까지. 그러면은 어디 농장 발병했다는 게 바로 그 사람들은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뭐 농가별로 확인 안 해도 바로 거기서 자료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나오면 거의 한 네 배, 다섯 배 이상이 많아요. 아랫지방 농가들. 특히 임실 뭐 이쪽으로 굉장히 심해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그런 상태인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 이 판매 과정이 이루어지는 그 벌들은 이제 그런 현상이 좀 약간 예민한 문제인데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예, 사려 있게 판단하시면
네.
아, 토종은 이렇게 약조리 안, 안 하면 못 키울 정도인데 양봉은 그럼 거의 양으로 키운다는 얘기.
좋겠어요. 약 안 해도 키워요. 토종벌 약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양봉은 약을 엄청 많이 하면서 키우는 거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양봉은 꿀 들어오는 시기에 때만, 그래서 양봉 지금 가면요, 꿀 딸 때 보면은 공장에 벌이 반이 겨다녀요. 진드기 때문에. 약처리 못하니까. 근데 봄벌 키울 때 가보세요.
기어다니긴 기어다녀도 몇 마리 없어요. 기어다니는 애들이. 그러니까 그만큼 약 처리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진드기 응애에 대한 그런 그 양봉에서는 차이점이 크더라는 거죠. 근데 토종벌은 바이러스하고 딱 두 가지, 소충 피해. 네. 지금은 이제 해충이 많이 들어가지고 사마귀라든가 두꺼비, 개구리, 뭐 제비, 제비도 많이 잡아먹어요.
어.
제비가 주 식량이 벌이야.
어.
저희 식당 앞에 보면 제비 다섯 개가 있어요.
아,
이놈들이 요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벌 날아가는 거 다 제비가 빠르잖아요.
음.
곤충 잡아먹으니까.
앉아서 잡아먹는 게 아니라 날아가는 벌을 잡아먹어요.
곤충 잡아먹으니까. 곤충 잡아먹으니까 피해.
그래서 제비가 그거 와 있나 보다.
예?
곤충을 잡아먹으니까 진짜.
예.
예.
아니, 가만 보고 있으면 새들이 참 벌,
그러니까 천적이 굉장히 많아요.
아,
벌 잡아.
천적 처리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거미줄, 공장 주변에 거미줄 쓰면 거미줄 많이 걸려요.
네.
예.
음.
이런 뭐 개방된 데는 쉽게 안 죽는데 좀 이렇게 산림 지역이라든가 또 다리 건너에 저게 저기 저 그 소나무 한 천평 되는데 거기에 한 종봉이 육십 군 있어요 지금. 원래 이제 글로 가야 되는데 그런 데서 이제 실질적으로 종봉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셔야 되는데 여기는 종봉이지만 뭐 교육하고 잘 관리가 안 돼요 솔직히. 가까운 데 있으니까. 가까운 분이 좀 되게 늦잖아요, 그죠? 가까운 데 있으니까 안 보게 돼요. 멀리 있으면은 어, 비가 오면 안 되니까 가서 보게 오고, 보고 오게 되는데 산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좀 가까이 있으니까 그냥 거의 외검, 그냥 눈으로만 보고 확인하고 이제 그러고 마는데. 그래서 뭐 그런 것들 해충 처리 같은 것도 하셔야 돼. 말벌 퇴치도 해야 되고, 예. 예, 그런 거 하시고, 뭐 소충 피해 같은 경우에는 청소, 그 자대 밑판 열어가지고 끌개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밀랍 그 찌꺼기라든가 부스러기, 그다음에 벌 사체 그런 거 다 이렇게 없애버리면 돼요. 왜 낮